자, 작전대로 갑시다. 작전대로.
네.
그래서 올려 보낼게요. 저도요, 병력. 바로 시작하자마자 올려 보내주세요. 올려 보내겠습니다. 제 3병을 알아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병력 안 섞이게 저는 살짝 뒤쪽에다가 병력 배치할게요.
네.
다 함께 랄랄랄라. 올라갑시다. Up up up. 우주님 먼저 저기 깊숙이 들어가시면은 저도 뒤따라서 배치할게요.
네. 아, 이거, 아, 제가 거기구나. 아, 이동하다 보니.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동하다 보니. 네, 올라갔습니다.
역시 아래에서 올라오네요.
창기병 없네요.
기병수가 조금 부족하니까 최대한 기병 아끼면서 사용할게요.
어,
하필이면은 샤세르 기병이네 얘들은.
예, 죄송합니다. 아,
내 부대에서 저랑 섞였는데 가드캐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드캐님 뒤로.
네.
예, 예, 예.
아, 가드캐님이 아니라 저 누구시죠 지금?
아, 전입니다, 저.
아, 예, 뒤로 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위험해 보이네요 지금.
지금 졌는데.
제가 컨트롤 할게요.
저는 그러면 그동안 그 점령지 노리겠습니다. 그럼요. 그냥 도심지로 바로 갈게요.
잠깐만요. 지금
네.
오스트리아군하고 교전하는 게 누구죠?
접니다, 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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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예.
렉. 셰스로 나한테 다 있었네? 오케이.
이게 단축키 D가 겹쳐가지고. <laughs> 저 그럼 한 이쯤에서 배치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게 내 건가?
이런, 씨.
어, 얼떨결에 제가
내려가는데요. 그 브릭스님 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일단 저도 같이 내려갔습니다.
예. 저거 병력 제가 잡을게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전 계속 우측 방어선 쪽으로 이동할게요.
쏴! 예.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탄, 초탄, 초탄.
비었네요, 완전. 농장 쪽으로 내려갈게요.
네. 병력 살짝 뒤로 빼겠습니다. 저는요.
네.
병력 살짝 뒤로 뺍니다. 공격팀이라서 어차피 깃발 뺏길 것도 없고서 병력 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깃발 점령 하나 있고요. 최대한 병력 안 죽어야 되는데 혹시 많이 죽었나요, 저희요?
저는 좀 많이 죽었어요. 정면에서 상대하느라고.
아, 잠시만요.
제 쪽에 있는 건 일단, 네.
전 손실 없어요.
다행이네요, 그럼요. 그러면은 집결, 재집결 한번 다시 하고, 저 패잔병도 제가 끌어볼게요.
워낙 난전으로, 예.
오스트리아군 패잔병 쪽에 기병 돌격할게요.
예. 아, 기병 조심하셔야 됩니다. 최대한 기병 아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어차피 패잔병인데요. 뭐 지금 와르르 무너진 상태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실수 있을려나?
언제 모였대?
아, 저 포병만 있으면 되는데.
후방, 기병, 기병. 와우, 나이스다. 우와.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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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맨 위에 있는 보병은 일단 장전시키겠습니다.
예. 저 후방 혹시 돌아서 점령 가능하십니까?
예, 해볼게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깃발만 노리면 돼요. 깃발만. 우리 깃발 하나 있죠, 저 아래. 깃발 하나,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노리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노릴게요. 그럼요. 저게 기동 저렇게 뭉쳐서 가는 게 단점이 뭐냐면은, 저게 뭐였지? 그걸 못해요.
웁스.
방어를 못해요, 잘.
뭐 다른 거냐, 그때랑?
어?
다른 거냐고.
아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이거 확대한 거야?
어.
왜 확대했냐?
어?
왜 확대했냐고?
어떤 거?
왜 확대했냐고?
아, 저 컨트롤 하려고, 컨트롤.
드리블 치죠, 드리블 치죠. 저 깃발 향해서, 깃발 향해서 드리블 칩시다. 우준이 깃발, 아래쪽 깃발이요.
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깃발 향해서. 저 샤세르로 위쪽만 한번 차단해 주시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저 사실이 없어요.
아, 저기 우주님이 가지고 계시네요.
저기 뚫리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가까이 붙었네요, 이거.
예. 위쪽 그 용기병을 들이밀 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용기병을 저 보병대 차단시키고 깃발 점령하면 우리가 이깁니다.
지금, 네.
오케이. GG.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